아, 밤새 막 엄청 지금 바람 많이 불었어. <laughs> 비 오고. 아, 땅에 보이시죠? 막 비 온 거. 와, 여기 옆에 사장님 낚싯대는 엑스칼리버가 돼 있네. <laughs>
바람에
아, 자, 통발 어제 하나 던져 놓았는데 통발 한번 건져 볼게요. 뭔가 있을란가? 있어라 있어라. 자, 어제 고등어 내장 따고 그리고 나서 그 내장하고 머리하고 고는 거 집어넣었어요. 어? 불가사리 들어가 있다. <laughs> 여기서 봐도. 에이, 뭐 들어가 있긴 들어가 있는데. <clears throat>
아, 개 두 마리 들어갔다.
우와.
돌개 두 마리.
<laughs>
이게 정상이야.
예.
돌개가
야, 게 두 마리 들어가 있다. 게 두 마리. 요건 먹어도 되는 사이즈죠?
돌개 먹는 거죠.
나 먹으려고. 와. 어고 불가사리 또 이런 불가사리 하나 들어가 있고.
나도 어저께 불가사리 두 마리나 저녁에 밤에 잡아라.
잡았어요? <laughs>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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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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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
안 떨어질래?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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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
다리 하나 떨어져 버렸다. 에이.
아니,
게. 아, 요렇게 생긴 게, 요렇게 생긴 게.
아, 맛있게.
자, 이쪽은 마량항 건너편이죠. 아, 어제 제가 보니까 여기 갯바위 위에, 뭐 갯바위도 아니지만 여기 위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꽤나 보이시더라고요. 저기서 갑오징어도 치시고 그래가지고 좀 더 편하게 하지 이렇게 생각했는데, 아, 이제 오늘 알았어요. 여기 이제 현지 분한테 제가 여쭤보니까 여기가 원래 감성돔 포인트래요. 여기서부터 해서 저 뒤쪽으로, 저기 뒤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길 쭉 이렇게 넘어가서 여기가 감성돔 포인트래요. 그리고 여기는 사이즈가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좀 큰 씨알이 나온다고 합니다. 이쪽으로. 아, 저기 어르신들 저쪽에 통발을 설치 많이 해놓으신 것 같아요. 아, 계속 저렇게 작업하시네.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. 저기 어르신 부부의 보니까 개 잡는 통발 같은데, 또 이거 영상 보시고 또 그거 건들러 들어가시고 이러면 안 돼요. 예.